진해 그 화단 다시 찍어볼게요. 진짜 많아요, 예쁜 거. 어떻게 이렇게 작은 화단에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꽃도 이쁘죠? 음. 앵두, 와, 장난 아니죠? 다 익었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상추도 있고요. 토마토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때 트럭에 가려서 못 본 나머지 파도 <laughs> 심어져 있고 상추 장난 아니에요. 너무 예쁘죠? 와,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토마토도 너무 귀엽고. 짠. 앵두. 대나무도 있습니다. 대나무. 음, 대박입니다. 대나무. 우와. 아, 매실. 매실. 짠. 똘복숭. 음. 와. 이 화단 훔치고 싶다. 이 화단 정말 훔치고 싶은데 가지고 싶어요. 음, 음, 너무 가지고 싶다. 미치도록. 와, 복숭. 음, 똘복숭. 신경통에 좋은. 우와, 넘어지겠다. 짠. 꽃은 벌써 다 지었네요. 그래도 음. 오늘은 벌레가. 뭐야, 너 바퀴벌레구나? 바퀴벌레 죽여버려야 했는데. 응. 밟아, 밟아. 바퀴벌레 죽이는 법. 응. 죽었다. 짠. 와, 막 엄청 많이 컸다. 짠. 화단 구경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습니다.